자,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산치 직장 추가됐습니다.
水木たち。
흠, 어, 어, 여기 있다. 초견 영상만 깔끔하게 찍고 갑시다. 초견이니까 좀 높여서 갈까? 참고로 말하면 노래도 한 번도 들어본 적 없고, 채보도 유출로 본 적이 없고, 손캠 영상도 본 적이 없어서 아예 생 초견이라는 거. 그리고 방금까지 기차에서 자다 와가지고 피곤하단 점. 어, 위험했다. 아!
이게 끝이야? 뭐지? 아, 일단 X는 모르겠고, X는 그냥 돌창고라 가지고 모르겠고. 아, 자다 일어나서 손이 안 풀렸어.
선행사 넘어.
큰일 났어.
야마니 와니 가마.
내, 내 원트 에이피. 아, 뭐 그래도 불콩이라도 먹을걸. 아, 자, 마스터 삼십삼 레벨. 노판강, 노판강인가? 모르겠다. 이, 자, 아, 한강 없이 한번 가봅시다. 아, 눈 따가. 여기 추니즘 비슷하게 만들어놨다는 것 같은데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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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우와, 어, 뭐야 이게? 우와, 어, 홀리, 아, 더 밀어야 돼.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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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우와, 씨, 뭐야 이거? 이십사비, 따! 우와! 어떻게 쳐야 됨? 엥? 이렇게 쳐야 돼? 어떻게 쳐야 돼? 아, 뭐야 이거? 아, 씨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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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플릭 자꾸 안 나가. 어. 슈니즘임? 와, 잠깐만, 잠깐만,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어, 됐다. 와, 씨, 뒤질 뻔했다. 응. 내가 들은 거랑 다른데? 인식난 많다며. <laughs> 아, 인식난 많은데? 뭐지?
めちゃくちゃ盛り上がったね。
뭐야? 나 얘 다음 삼십 렙 풀콤, 삼십삼 렙 풀콤으로 할래. 나 마블블루 버릴래. 초견에 몰라서 틀린 거 빼고는 다 칠 수 있을 것 같은데? 자, 아무튼 어펜드 는 힐카를 들어야겠죠? 음. 이게 뭘까? 어펜드 예고 영상을 보긴 했거든? 근데 봐도 모르겠어. <laughs> 봐도 뭔지 모르겠어. 그 뭐였지? 이삼, 이삼오였나? 해가지고 따다닥 따다닥 땅땅땅 했던 건 기억이 나는데, 아! 아! 우와! 우와! 뭐야 이게? 땅, 땅, 어, 뭐야 씨발! 아, 나 이거 모르겠어. 뭐, 뭐라는 거야 이거? 여기다. 땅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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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이씨. 진짜 예고 그대로. 아, 와, 야, 요렇게 치는 거야? 아닌 것 같은데? 뭔가 손이 되게 엉성해.
와! 잠만. 우와! 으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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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미쳤어? <laughs> 미쳤어? 어떻게 쳐야 돼? 나 안 팔 거야, 이거. 내가 고랩을 왜 파야 되는데. 보이지도 않는데. 와, 재, 재밌나?
やりたいことを。
재미없는데? <laughs> 판정 보니까 재미없어져. 야, 이 콤보 보너스 너무 받았다, 야. 어, 큰일 났는데? 어떡해. 자, 뭐, 체보 총평이라고까지는 말을 못하겠는데, 한, 한번 다시 쳐볼까, 마스터? 이번엔 추억의 판강을 들고, 삑사리가 났어. 판강을 들고, S 찍어보면서 한번, 아까 몰라서 틀렸던 부분을 한번 잡아보고 끝내자. 일단은 체보가 얼티밋이 지금까지 삼십칠로 나온 걸로 생각하면 이번에 좀 레벨 낮게 내준 것 같긴 한데, 어, 그렇다고 별로 쉽다는 아니고 좀 지금까지 얼티밋이랑 좀 다른 그 다리를 틀었, 노선을 틀었다 해야 되나? 음, 그거 같은데? 지금까지는 다 그 피지컬 쪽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로 메꿨으니까 고랩들을. 인식난 부분적인 면에서는 아마라를 뛰어넘는, 아, 초견에 여기 맞췄는데 틀렸네. 아마라를 뛰어넘는 그 인식난 곡이 많이 없었거든요. 위에서는 다 피지컬 아니면 지력 요구하는, 지력이랑 피지컬이랑 똑같나? 뭐 아무튼 어 그래서 아, 생각이 안 나. 지금. 지금 이번에 되게 특별한 시도한 것 같고, 지금 이 레벨이 삼십삼이랑 삼십육으로 낮게 나온 거에 대해서 좀, 으아! 아, 맞다. 좀 불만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. 그냥 좀 아쉽다 정도? 지금까지 얼티밋이라고 하면은 다 삼십칠 레벨로 해가지고 어, 우리 같은 허접 뉴비들은, 이런, 이런 말 내가 해도 되나? 허접 뉴비들은 좀 치기 어렵게 만들어뒀었으니까 근데 이번엔 좀 그래도 잡을 수는 있을 정도의 곡이 좀 나온 것 같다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. 나 근데 이거 아직도 잘 모르겠어, 여기 부분. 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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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야 저기? 가사도 안 들려 지금. 너무 헷갈려. 여기 땅땅. 아, 잠깐만, 잘못 들어갔어 나 손? 언제 잘못 잡았지? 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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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그래, 이렇게 쳐야 됐어. 초견에도. 초견에도 이렇게 쳐야 됐는데 너무 당황했어. 어, 얘는 금방 잡겠다. 풀콤 영상 바로 찍을 수 있을진 모르겠다. 음, 그래도 이번 레벨 나온 거에 대해서 저는 크게 불만이 없습니다. 네, 불만 없어요. 인식란 최고! 제일 인식란 때문에 삼십이 레벨에서 좀 골탕 먹긴 했지만 그래도 그리고 영상을 통한 막간 자랑 영상, 저 삼십이 렙 이하 올 풀콤 성공했습니다. 짜잔! 없어! 삼십이 렙 이하가 없어. 어펜드로 가면은 있을 수도 있지만 얘, 얘네가 제일 문제야. 얘네가. 펠레스는 삼십이로 올려도 돼. 응. 아, 뭐 아무튼 이 친구는 모르겠다. 난 평가 안 할래. 난 후보. 응, 평가 안 할래.